어, 너무 좋죠.
나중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응.
엄청 좋아하고.
아, 근데 연예인도 한 명 올 줄 알았어.
그러면 뒤에 또 기다려보면 돼요?
아, 도고스 대표님이 오실 거야. 아니면 몰라, 혼자 오실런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신다 하니까.
예.
그래도 알아놓으면 좋잖아.
네, 그럼요.
응. 이 사장님을 언제 보냐, 우리가.
그러니까요. 어, 어, 사장님, 우리 쉼터에 꼭 오셨으면 좋겠다.
저 후원도 많이 해주는데. 지원 되게 많, 지원 되게 많이 해줘.
그러니까요. 블루엔젤 봉사단체 그런 게 어디서.
네이버에 있어. 인스타나.
들어갔는데 천사백 마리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육백 마리는 제주도 반려만 가고 거기는 이제 거기는 이제
도에서 운영하는.
있어요. <laughs>
어, 시장님 하지마.
또 있어요?
애들 입양 못 가. 우리가 둘이
많죠. 번식장 애들도 구조를 해야 될 상황이니까.
제 번식장도 점점 이제
이게
국내 소화돼, 국내에서 소화되는 게 아니라 얘네들 대부분 또 해외로 나간단 말이에요.
해외로 나가요.
그러면 이런 데서 구조한 진도 이런 애들이 입양길이 막혀.
찾아.
맞아요.
음, 찾아.
이게
쉽지 않죠. 이런 애들은 쉽지 않죠. 입양하는.
예, 그 외국 애들도 품종 좋아하지. 누가 이런 애들 사실 사회화하는 것도 안 된 애들이잖아요, 거의.
그렇죠.
그 힘들어요. 그래서 진도 애들 보냈었는데 지금 이제 단체들에서 번식장을 자꾸 건드리니까.
이게 문제죠. 국내로, 국내로.
그러니까요. 그런 애들은 가능하지. 그런 애들 가능한데
근데 이제 지금 나이 많은 애들이 좀 남아있죠.
나이 많이 먹은 애들 통보 잘하면 많이 가더라고요. 저도 이제 번식장 많이 하는데
딱 이백오십 마리만 유지하는 거예요. 시설은 되게 좋다요. 근데 이백오십 마리를 유지하니까 공무원들이 관리해. 여기는 보니까. 그게 과연 옳은 거냐 그거지.
오래된 애들, 입양문이 없는 애들, 그렇지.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지금 저희가 거의 백 마리인데 많이 보냈잖아.
차라리 여기 놔두고. 교육해.
이제 이십 마리 남았어요. 그 정도 남았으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이 아이들이 살아.
그런 게 좀, 그 연계 프로그램 필요한데. 그렇죠?
맞아.
도고스 대표님이 여기저기 좀 알아보고 막 했었거든. 근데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보면
돈도 없는데.
아유. 이따 오신다고요? 장수에서도 와요?
네. 안 오면 아니 아, 예, 계속 유지하고 있고.
거기 사시는 분이신
그 유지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야, 정현 대표도 흰머리 많이 났다.
대표님, 단어 선택에 유의해주세요.
그런데 기분 나빠. 그지? 이 시점에서 이 말 해야 돼?
아, 우리 은영님 마, 맛있게 잘 먹네.
나 그거 못 봤는데.
개걸스럽게 이러신 분이에요.
원래 봐봐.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봐봐. 우리가 태권도를 배우잖아. 처음에 무슨 띠요?
우리 정현 대표 오늘 진짜 유난히 머리가 찰랑찰랑해 이런 얘기.
딱 하면 까만 띠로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거기서 더 훈련을 하면
이런 카메라 앞으로 와봐. 한 대 맞아요. <laughs> 진짜.
색이 발해서 하얀 띠 되는 거예요.
네. 아, 볏짚은 괜찮아요. 아, 그런 건 아닌데. 볏짚. 아이들 안에 깔아줘야 되니까. 음. 나중에 전라북도 쪽으로도 좀 지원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봉사도 와주시고. 음.
그러니까요. 아, 제가 한계가, 한계가 좀 있어가지고 경기도 위주로만 가자 했는데.
음. 이렇게 보면 대, 어, 대부분. 그러니까 거의 이쪽 지방으로 봉사든 뭐 이제 사료 후원이든 그쪽으로 정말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단체에서 남으면 이제 전라북도로 좀 내려오긴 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도로시 대표님이나 이제 주는 사람이 또 따로 있어요. 케이케이나인 대표님이나.
아, 피드백 대표님, 음.
예. 예. 이제 조금 한 번씩 이렇게 보내주시, 예, 보내주시고 하는데 대부분 이쪽으로 다 가.
알죠, 알죠, 알죠. 잘 알죠, 잘 알죠. 네?
모든 게 봉사든 후원, 뭐 후원이든 지원이든 뭐 사료 그런 것도 진짜 많이. 이 전라도도 왜 열악한 데 정말 많거든요.
그래요.
그럼요. 에스엔에스 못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어른들도 나이가 있으니까 열악하게 정말 누가 보면 진짜 지나가다 개농장이다 이렇게 신고할 정도로 열악한데도 애들 끌고 살고 있는데도 되게 많아요.
어,
근데 나는 불만이 항상 그거였거든. 좀 단 큰 기업이든 뭐든 밑으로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 항상 난 그게 불만이었거든. 응, 항상 밑에 어, 열악하니까.
음.
보호소도 별로 없어요. 이제 뭐 지자체 보호소는 다 있지만 봉사 이런 데가 별로 없지.
제
아, 여기
저희
활동하시는
독들이
그래서 다
독드림이요.
같이.
아, 독들은,
네.
예.
어.
대표님하고 저하고 둘이 활동해요.
독들이, 아, 들어봤던 것 같아.
예. 저 뉴스에 많이 나와요.
저희,
인터뷰.
아, 맞아.
저희 도살장 치러 다니는 단체.
그,
도살장 치러 다니는데.
네.
아, 네네. 그러면 된 것 같기도 하고.
사장님, 저희 독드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야, 이제 전라도로 내려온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어, 동두천 가깝네요.
시원해.
장수보다. 저희 동두천.
네? 동두천?
네, 저희 동두천에, 저희
동서,
아니,
쉼터, 쉼터 동두천에 있어요.
동서에도, 동서에도 이번에 뭐, 뭐 생긴다고 하던데.
예, 맞아요.
뭐,
반려가족, 어.
발, 발, 예, 그,
아, 놀이터고 이런 거는 난 두 번째야.
동기, 고행 사는 데는 당연한 거지.
나는 두 번째라고 봐.
그럼요. 아직은
맞아.
보호소가 먼저지.
그래서 각 시에서 나오는 애들 데려다가 그냥 보호 시설에다가 놓, 놓는 거죠.
보호소 시설을 좀 잘 해놓고 그 다음에 뭐 놀이터를 하던 말던 그, 난 그랬으면 좋겠어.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는,
일단은 삼 년 동안 살고 있잖아. 정읍도 일단 사 년 동안 살았고. 어, 어, 살아, 봉사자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살아나간다고 봐.
그니까 사람이 계시니까.
아우, 추워. 장수쌤한테 옷을 갖고 오라고 해야겠다. 아, 잠깐만요. 근데 이거 방송 못할 것 같아. 이거 안 돼. 버퍼 많이 심하지? 재련님 방송 여기서 끊자. 방송을 끈, 끊게. 이따가 뭐, 씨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잠깐만. 내 거?
아, 알았어. 응, 응, 응. <laughs> 그래? 알았어. 너무 추우니까 거기로 가는 거야. <laughs> 얼어 뒤질 것 같아. 아니, 봤어. 아, 아, 일단 오면 갈아줘야지. 어쩔 수 없지 뭐. 그치. 아니, 얼진 않았어. 응, 음, 음, 알겠어. 네. 진아님. 네, 할 거예요, 진아님. 음, 볕단이랑 다 그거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일단 나도. 아니, 왜 죄송해. 죄송할 게 어딨어요. 음, 저 새끼 간식 먹는 것 봐라.
<laughs> 맛있냐? 응? 들 갖고 가야겠다. 어, 내 거! 뚫채. 뚫, 아이, 개새끼들 여기다 오줌 다 싸놨네, 씨. 너만 먹어? 이거 저 위에다 좀 던져주고 와야겠다, 애들.
너무 다
이거를. 어, 또 뿌려놓으면 애들 먹겠지. 이리 와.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아이고, 남은 아이들 어떨까 모르겠네. 아. 아니, 포획 안 해요. 애들 간식이라도 먹으라고. 저기 안 오니까 나 있을 때 간식이라도 하나, 한 조각이라도 먹으라고. 징그럽다. 이제 많이 안 남았는데 얘들이라도 좀 좋은 데 갔으면 좋겠구만. 음.
내가 화장하고 안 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여. 뭔 의미가 있대 그게. 아, 소용없네. 애들만 살아나갔으면 좋겠어. 진아님 몸 좀 어때요? 괜찮아요? 어메, 저기 다 있네. 개자식들이 저거. 어메, 저 쌍놈 새끼들. 어메. 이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하지. 남의 묘뚱에서. 어? 어? <laughs> 아니, 진아님. 아유, 개농장이 어디요? 어머, 여기 다 있었네, 저기. 저, 여기 다 있어. 있, 있. 따뜻하냐? 아가, 따시고 좋아? <laughs> 이 새끼들. 아유, 너 거기서 나 여기서 오줌 쌀 거야. 여기저기다 똥은 다 싸놓고. 그게 사람들이 싫어하지, 새끼야. 응? 너희들 어쩔 거냐. 진짜 어떻게 하냐, 야들을 다. 응. 아, 추워. 여기에 물을 이렇게 먹고 하구나, 애들이. 계곡물이 이렇게 물이 내려오네. 그니까 안타깝네요, 진아님. 솔직히 남은 아이들. 여기 다 와 있다. 내가 간식 뿌려줬잖아. 여기 다 와서 먹고 있어, 개새끼들 저거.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블루 엔젤팀이 구조를 해요, 로아님. 어, 뿌려줬어. 두 봉다리나 뿌려줬어. 이따 갈 때도 뿌려줄게. 손이 너무 시려워.
저기 내추럴 밸런스 이사장님이 장수가 고향이고 그래. 그 이사장님이 왔는데, 어, 장수 온다고 그랬다고 자기도 들었다고 어, 되게 기다리던데. 아니요, 가시는 않을 건데. 어. 방송 끄고 일단 나 일 좀 하고 장수쌤 오면 카메라 다시 하든가 할게. 그런 게 낫지 않을까? 어. 일단은 끄고, 어, 답답한 거 그 독트린 가서 눈팅하고 일단은 끄고, 응. 그렇게 좀 하자. 일단 애들 먼저 챙기는 게 먼저.